백이십칠 번 금융의 탈집중화. 금융의 탈집중화는 금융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기존의 대형 금융회사들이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기 위해 고객에게 예금, 대출, 송금, 결제, 보험, 투자 등 여러 분야의 금융서비스를 종합적으로 제공해오던 집중화 추세가 혁신적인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하여 분야별 금융시장에 새로 진입한 핀테크 업체들의 파괴적인 경쟁력 때문에 오히려 금융 분야별로 더 세분화되는 현상을 말한다. 예를 들면 대출 분야의 경우 지점을 갖지 않는 인터넷 전문 은행이 인터넷 금융서비스 분야에 새로 진입하여 획기적으로 단기간에 대규, 대규모 고객을 확보함에 따라 기존 대형 은행들이 대출금리 하향 조정 압력을 받게 됨은 물론 은행 내부에서 인터넷 뱅킹 사업 분야의 조직이나 인원을 별도로 강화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 해외 송금 분야에서는 블록체인, 모바일 네트워크 등을 활용하여 활용해서 금융중개기관을 거치지 않고 더 싼 수수료로 직접 수신자에게 송금하는 핀테크 업체가 등장함에 따라 기존 대형 금융기관들이 그 수수료를 낮추거나 핀테크를 활용하여 더 혁신적인 해외 송금 방식을 모색하는 계기가 되었다. 또한 투자자, 투자자문 분야에서도 로보 어드바이저로 더 싸고 효율적인 투자 자문을 실행할 수 있게 됨에 따라 대형 투자금융회사로 투자 자문업이 집중화되는 추세가 완화됨은 물론 그 투자금융회사 내부에서도 로보 어드바이저 관련 인공지능 전문 인력 및 조직을 확대하게 되는 것이다. 이처럼 금융의 탈집중화는 결국 금융 분야별로 서비스 공급자의 수를 증가시킨다. 하지만 금융, 금융의 탈중개화는 블록체인을 통한 송금, 피투피 대출처럼 금융중개를 거치지 않고 거래가 당사자 간에 직접 이뤄지기 때문에 금융중개기관에 대한 수요를 감소시킨다. 결론적으로 핀테크의 발달은 금융업의 분화 현상을 더 심화시키고 금융서비스의 탈집중화 및 탈중개화 경향을 촉진함으로써 금융서비스가 기존 금융시스템과 분리되는 움직임을 가속화시킬 전망이다.